특히 내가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세 번째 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채팅 중 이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다시 정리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남자들이 결혼에 목을 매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겨, 그 결혼 얘기를 떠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 사람이라고는 기본적으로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 되는데 결혼하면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까요? 물론 그걸 근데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하고 싶은 것들을 가족을 위해서 억제하면서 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살죠. 취미생활도 마음대로 못하고 살죠. 책임져야 되니까. 일단 제가 얘기하고 싶은 그런 거야. 그 아까 어떤 시청자분이 이런 채팅을 좀 적으셨는데, 선자리 가보면 여자분들 눈이 엄청 높다. 그럼 하나 물어볼게. 아까 저한테 이 채팅 치신 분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면 그분들이 눈이 높은데 내세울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눈이 엄청 높은데 그 본인들한테 그 내세울 만한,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어떤 어필할 만한 매력이 있습니까? 매력이나 능력이 있습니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예전에 뭐 결정상 영상도 봤지만 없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더 많아. 대부분은 없는 사람이. 그러니까 모아놓은 거 없고 직업도 그렇게 대단한 직업도 아니고 수익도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나이는 찼고 그렇다고 엄청 이쁜 것도 아니고 그런 분들이 거의 다수라고 들었습니다. 없, 그러니까 자기가 없으니까 없으니까 이제 더 채우려고 그래. 완전 도둑놈 심보죠, 완전히. 세상에 공짜가 없는데. 공짜가 없는데 자기는 공짜를 바라고 있어. 근데 남자들이 근데 웃기다. 이런 얘기 들으면 참 한심한 게 뭐냐면 남자분들 이런 데 수그린단 말이에요. 남자분들이. 왜 수그리냐 말이지. 사지코형 이거 들으셨으면 좋겠어. 남자들이 안 봐주면 돼. 안 나가면 됩니다. 애초에 이런 자리 그냥 무시하고 안 나가면 돼요. 이게 밸런스가 맞는 자리냐 말이지. 대부분은, 대부분은 그럴 만한 능력이나 매력이 없잖아요. 없는데 왜 이런 자리 나가주냐 말입니다. 어? 이런 자리 나가줘서, 나가서 왜 받아주냐 말이야.
음? 부모님도 아셔야 돼. 이제 대한민국 부모님도 아셔야 돼. 결혼이 능사가 아니야. 결혼 잘못해가지고 집안 재산 다 날리고 가정 파탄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부모님 좀 자식 좀 그만 들먹이세요 제발. 어? 혼자 살아도 손 안 벌릴 테니까 제발 그만 좀 들먹거려. 어? 그리고 부모님도 아셔야 되는 게 있어. 부모님 뭐 결혼하면 다 좋은지 아십니까? 결혼해가지고 뭐 식구를 다 챙길 것 같아요? 어? 그런 좋은 신부감이나 그런 좋은 현모양처 같은 사람? 현모양처 없어 요즘에. 이거 없어. 현모양처가 없다니까. 오히려 결혼 잘못해가지고 재산 거덜나고 서로 간에 상처만 주고 가정 불화만 생겨나는 게 돈 없습니다. 사랑과 전쟁 못 보셨어요? 사랑과 전쟁? 그리고 정상적인 만남이 아니잖아요. 정상적인. 정상적인 밸런스 있는 만남이 아니잖아요. 음? 남자들 이런 거 제, 자꾸 나가주지 마세요. 어? 이런 자리 나가지 마. 아, 뭐가 아쉬워서 나가는 거야. 저번에도 이런 고민사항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나가지 말라고. 본인은 그래도 고생해가지고 나름 열심히 공부하고 취업준비 열심히 하고 이 조직사회에서 어떻게든 참고 버텨가지고 이 자리까지 갔잖아. 힘들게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안 아깝습니까 그게? 굳이 저런 분들을 만나려고 내가 가는데 안, 안 아까워? 왜 나가냐 말입니다. 왜? 특히 남자분들 보면 좀 그런 분들이 있어. 내가 고민사연 같은 거 하다 보면 나 결혼 안 하면 어떡하지? 노총각이면 어떡하지? 혼자 되면 어떡하지? 혼자 되면 혼자 되는 거죠. 뭐 결혼하면 다 해결될 것 같고 옆에 누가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더 지옥입니다. 지옥. 어, 내가 돈 버는 기계 취급당하면서 내 돈 마음대로 못 쓰고 어? 밖에서 일하기 힘들고 왔는데 가사일까지 해야 되고 자꾸 나, 또 돈 많이 버는 누구랑 또 비교하고 해봐. 지옥이야 지옥. 없는 게 낫지 차라리. 애초에 안 하는 게 맞지. 어. 여러분 저런 분들 받아주면 안 돼. 받아줬기 때문에 저런 분들이 나오는 거야. 저런 자리 남자분들이 자꾸 받아주고 나간다 하니까 나가는 거예요. 애초에 안 받아주고 아예 아예 안 나가야 돼. 어? 저런 분들하고 뭐 잘 돼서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결혼이 무조건 행정의 행복을 보장하는 거야? 아니 부모님 있으니까 나도 해야 돼? 그래서 그렇게 본인 인생에 자신이 없어? 정말 진짜 이 사람 아니면 안 돼. 정말 좋은 여자다. 정말 개념이 잘 박히고 정말 열심히 산다. 그러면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그냥 여자란 이유만으로 결혼이란 이유만으로 가겠다고? 아니 그동안 열심히 살아놓고 이런 결정에 대해서는 굉장히 허술하다 말입니까? 오히려 더 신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인생이 갈린 거야. 결혼은 굉장히 신중해야 돼. 우리 직장을 고르는 것보다 더 신중해야 됩니다. 이거 하나로 내 앞으로 인생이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요즘에는 결혼해가지고 잘 산다, 좋은 사람 만났다는 것보다 결혼해서 짜갈라졌다는 얘기가 더 많이 나와요. 더 많이 나온다니까? 남자분 절대 이런 거 숙이지 마세요. 숙이지 마. 숙이니까 이런 분들이 자꾸 나오는 거야. 이상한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어? 애초에 나한테 결혼 자격도 없어. 아, 뭐 내세울 게 있는 거야. 내세울 게 없는 사람들이 더, 더 재고 따집니다. 모든 여자들이 다 그런 게 아니라 가진 거 없고 열심히 한 거 없고 나이는 찰 대로 찼고 애매한 사람들. 그렇다고 뭔가 뭐 정말 뭐 정말 뭐 똑 부러지는 그런 것도 없어. 그런 사람이 더 따지는 거야. 왜냐? 왜 따지지? 자기가 그만 못했기 때문에. 못했기 때문에 채우기 위해서 더 따지는 거예요. 근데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요, 역으로 생각해봐. 저 사람은 도, 그럼 그 나이 먹고 도대체 뭐 했냐? 어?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럼 도대체 뭐 한 거야? 돈도 안 모으고 자기도 안 잡고 뭐 하는 거야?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어? 기회가 없었던 것도 아니잖아. 기회 못 살린 거잖아요. 어? 솔직히 말하면 재고 따질 자격이 없지. 자기 수준을 안다면. 근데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이 자기 더 재고 더 재고 따지고 눈이 높다는 거는 자기 수준을 모른다는 거예요. 어. 자기 밥그릇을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 밥그릇을 알았으면 여기 나오면 안 돼. 이 결혼시장에 뛰어들면 안 돼요. 근데 웃긴 게 니, 여러분들 뭐 그 얘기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지금 메로나 때문에 여자분들 직장 많이 날라갔잖아요. 많이 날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정사의 가입자가 월등하게 늘어났다고. 남자는 줄어들어도 여자는 늘어났다고 하잖아. 그게 뭔지 아세요? 여자분은 돈이 없어도 취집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걸 누가 심어줬겠어요? 남자가 심어준 거예요. 남자가.
자꾸 실패하고 돈만 써봐. 결정사에 그냥 돈만 꼬라박고 자꾸 만날 때만 실패해봐요. 안 받아줘봐. 성공 못해봐. 실패만 계속해봐요. 딱지만 맞아봐요. 결혼식장 들어가겠냐고. 안 들어간다는 거야. 남자분들 오케이 안 해주면 됩니다. 어? 애초에 저런 거 안 받아주면 돼요. 근데 받아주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받아주니까. 나가주니까. 숙여주니까. 이해해주니까 이 생기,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뭘 이해해줘? 뭘 이해해줍니까? 세상에 공짜가 없는데. 여러분 이런 자리라 생각하면 나가면 안 돼. 그냥 저래, 저렇게 살게 놔두세요. 그냥. 저렇게 살게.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어차피 급한 거는 그 내가 아니라 상대방입니다. 상대방. 어? 그래도 여기 결혼 자리에 나오는 사람들 그래도 남자분이 보통 뭐 돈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갖춰놓고 나온단 말이에요. 백수가 나오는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하다못해 결정사 같은 경우에도 결정사 같은 경우에도 가보면 그 남자분들은 못해도 한 중견기업 이상 다녀야 돼. 그게, 그게 가장 밑바닥이에요. 가장 밑바닥. 대기업 생산직도 밑바닥이야. 누가 그렇게 정했는지 모르겠어. 아니, 대기업 생산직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일이 좀 다, 일이 좀 공장에서 일하기 때문에 그렇지. 복지나 뭐, 오히려 남자분들 하고 싶어 하잖아. 하고 싶어 한다는 직업이잖아, 요즘에는. 어. 이번에 뭐 기아자동차 이번에 사람 채용할 때도 막 거의 몇몇 명씩 지원하는데, 공무원 경쟁률 찝어 먹는데, 좋은 생산직 같은 경우에는. 근데 자기네들이 뭔데 그걸 무시하고 쟤 가지고 밑바닥 만들고 난리야. 그렇지 않습니까? 웃기지 않나요? 어? 그 공장이 때묻히고 뭐 더러운 일 한다고 뭐 아니 밤새는 일 한다고 무시하는 거야? 아니 누구 때문에 아니 애초에 밤새는 일한 예, 그 장건강이 그 보면 결정사의 등급을 보잖아요. 등급표를 보면 대기업 생산직 밑에 있습니다. 거의 밑에서 한두 단계 있어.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 하면 그만큼 결정사에 나오는 여자분들이 대기업 생산직 현장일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무시할 깜도 안 되는데 무시한다는 거야. 웃기지 않습니까? 근데 적어도 대기업 생산직 다니시는 분들 여유있게 삽니다. 거기 안 잘리고 다니시는 분들 한 십오 년 했으면 연봉 한 육천 받고 자기 차도 있고 집도 사신 분도 있어. 예. 아파트 사시고 하신 분도 많아요. 대기업 오래 다니신 분들은 보통 아파트 삽니다. 예. 왜냐하면 생산직이 돈 모으기 진짜 좋거든요. 대기업 생산직이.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밥 다 나오죠. 유니폼 다 나오죠. 뭐 장갑, 장갑, 모자, 그리고 각반, 안전화 다 나오죠. 돈 들어가기 하나도 없어요. 예. 돈 들어가기 하나도 없어. 통보수 나오죠. 그냥 솔직히 돈 안 쓰고 모을 수도 있어, 작정하면. 돈 모으긴 최고의 직장이야. 예.
그래서 작정하고 십 년 동안 안 쓰고 일하면 막 아파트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 보통 왜냐하면 보통 생산직 같은 데 가보면 그쪽 생산, 생산직 자체가 보통 아파트에 있는 게, 그러니까 도시권에 있는 게 아니라 시 외곽에 있잖아. 지방에 있다 보니까 지방 아파트는 좀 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빠르면 육, 칠 년 안에 아파트 장만해요. 뭐 구미 같은 데서 만약에 구미에 뭐 도레이 같은 데 일하잖아. 그러면 육 년, 칠 년 거기서 계속 죽치고 일하면 구미 아파트가 싸단 말이에요. 이, 삼억 되니까 육, 칠 년 작정하고 모으면 살 수 있는 거지. 아예 대출 안 끼고도. 그런 분들 많단 말이야. 그래서 대개 생산 우리 일하신 분 뭐 차도 중형차 하나 끌고 있고 아파트도 하나 가지고 있고 뭐 통장에 돈도 가지고, 그러니까 뭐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는 사람들이야. 근데 반대로 여기 나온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여기, 여기 나온 사람들 보면 여자분들 백수도 가입이 되잖아요. 남자는 중소기업도 가입 안 시켜주는데 여자는 백수도 가입이 돼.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백수가 뭘 가입을 해? 양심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여자분들 뭐 여기, 여기 나오시는 분 보면 직업들 보면 뭐 중소기업 경리, 어? 뭐 직업을 무시하는 거 아니지, 뭐 간호조무사, 어? 어린이집, 뭐 이런 거예요. 그 직업을 무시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 직업의 급여 수준은 알잖아요. 급여 수준을 얼마 받는지. 그렇다고 모아놓은 것도 별로 없어. 도대체 뭐 한 거란 말이야. 직장 다녀도. 아니 월급이 작아도 그래도 돈 아끼다기 모으고 계속 이제 일할 거라고 생각하면 뭐 내 그 상대적 부족한다 하더라도 남자 이해해 줄 수 있는데, 그리고 또 보면 돈도 안 모았어요. 무슨 배짱이야? 아, 무슨 배짱입니까? 나이는 찼는데. 그것도 뭐 하는 거야? 그럼 돈을 어디다 쓴 거야 도대체? 예. 그러니까요. 예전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예전에 그 울산, 울산분 그때 그 결혼 파혼한 썰, 그때 썰 두 개 있었는데, 그 제 방송에 이제 경험나 보니 고민사연 보내신 분이 울산 사람인데, 그분이 이제 어 자동차 일 차 벤더 쪽에 다니고 있거든요. 연봉 한 오천만 원 받고. 그래서 돈 모아가지고 아파트 샀어요. 지방에. 샀는데 결혼하려고 이제 데리고 있는 여자가 진짜 몸뚱아리 왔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 직업이 어린이집 교사인데 뭐 그 남자한테는 돈 한 삼천만 모아놨다고 하는데 남자가 이제 진짜 작정 물어보니까 돈 모아놓은 게 없어. 여행 갈 거 다 하고 돈 쓸 거 다 쓰고 없어. 근데 결혼하겠다고 그냥 몸만 들고 몸만 오는 거야. 몸만. 몸만 왔는데 웃긴 게 뭐냐 하면 그 남자, 그러니까 그 살면서 돈 가기 시작했는데 그냥 몸만 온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몸만 왔는데 하는 말이 나 그냥 어린이집 그냥 쉴까봐, 어차피 결혼할 건데. 네, 쉬라고, 쉰다고 하는 거야. 웃긴 게 쉬는데 아무것도 안 해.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 설거지도 안 하고 밥도 안 차리고.
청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이민군이 오세요. 그래서 그 받아주다가 참다 참다가 이제 결국 헤어졌잖아요. 그분. 잘 헤어졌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아직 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 실제 얘기입니다. 저한테 고민사연에 왔던 거예요. 찾아보면 있습니다. 유튜브에. 저도 워낙에 고민사연 많이 다루다 보니까 별의별 얘기가 이제 웬만하면 다 데이터베이스가 다 있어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 남자분들 급한 거는 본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통 저기 저기 가입하신 남자분들 먹고 사는 거에 크게 어려움이 없는 사람들이야. 선짝이나 결정사에 나오는 상당수의 남자분들은 먹고 사는 게 어느 정도 충족이 되신 분들이에요. 급여적인 부분이라든지 재산적인 부분이라든지, 예, 어느 정도 해놓으신 분들이에요. 뭐 엄청나게 잘 산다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설령 결혼해, 결혼 못한다고 해서 내가 굶어 죽는다거나 힘들게 살지는 않는 분들이야. 근데 반대로 여자분들 결혼 못하면 골로 가는 분들이에요. 이 말 들으면 이 말 들으면 기분 나쁘겠지. 근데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 현실이니까. 현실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현실이 아닙니까? 아니 거기 다니시는 분들 월급이 없으면 월급도 없는데 뭐 하는 돈은 없다. 그럼 결혼 못하면 어떻게 할 거야? 결혼 못하면. 그렇다고 여자분들 일하는 상당수의 직업 평생 직업입니까? 평생 직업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상당수의 직업들이 여자분들 직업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사회복지사나 뭐 간호사를 제외하면 평생 직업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차버리면 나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들도 그걸 아니까 결정사에 가입해가지고 어떻게든 결혼하려고 하겠죠. 근데 남자도 받아주면 안 된다고. 자기가 나이가 차가지고 이거 몇 년 못한다는 거 알고 들어온 거예요. 모르고 들어온 게 아니라 아무리 길어봐야 사십 줄이면 나 이, 이 바닥에서 나가야 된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 사람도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안 하면 진짜 골로 가는 거야. 입장이 다른 거예요. 물론 이런 얘기 들으면 아마 기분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현실이잖아. 어? 그러면 자기가 현실을 알면 낮출 건 낮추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렇게 가야 되잖아요. 어? 그렇게 가지는 못할 망정 눈을 엄청나게 높게 보면 아, 나 미쳤냐? 저런 사람하고 만나게? 어? 나 결혼 안 했으면 안 했지. 혼자 살면 혼자 살았지. 저건 안 한다. 남자분도 그런 마음 가져야 된다니까. 꼭 내한테 고민 와가지고 붕어 형, 저 결혼 안 하면 어떻게 되죠? 결혼 안 하면 혼자 살아야 되는데 호래비 냄새 나면 어? 나중에 고독사하면 어떡하죠? 이런 얘기, 이런 찌질한 얘기 제발 좀 하지 마요, 제발. 정말 찌질한 얘기야. 웃긴 게 사람들이 고독사하고 하면 무조건 혼자 살면 혼자 살았기 때문에 당한 걸 생각하는데 혼자 사는 사람들이 고독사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 결혼하면 무조건 같이 삽니까? 죽을 때 같이 죽어요? 아니잖아. 둘 중에 하나 먼저 죽을 수 있잖아. 여러분, 그때 내가 얘기했지만 통계에서 얘기했지만 고독사 당하신 분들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요, 가정이 있던 사람이에요. 가정을 형성하던 사람, 결혼하신 분들이야. 결혼을 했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워져가지고 이혼을 했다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한 명이 먼저 사별했다거나 아니면 따로 나가 살았다거나 자취나 아니면 뭐 독립해가지고 나가 살았다거나 보통 그런 이유입니다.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거야. 혼자 살아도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그거 바꾸셔야 돼요. 그런 선입견이나 어떤 그런 잘못된 어떤 그런 편견들 바꾸셔야 됩니다. 어? 바꿔나가야 돼. 자꾸 결혼을 못하면 호랍이고 노총각이고 어? 찌질하고 뭐 사회 낙오자니 인생 못 살았다니 그렇게 프레임 씌우지 말라는 거예요. 저, 저, 자꾸. 어? 결혼해도 불쌍하게 사는 사람도 있어. 정말로. 희인이 뭐세요? 많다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혼에 목매지 마세요. 아, 결혼을 정말 하고 싶은 사람, 정말 이 사람 놓치면 아, 아깝다. 아니, 안 빌렸어요. 이 사람 놓치면 아깝다. 정말 잡아야겠다. 이 사람은 정말 어, 가정적이고 일도 잘하고 성격도 좋다. 그런 여자분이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근데 그런 여자분이 안 보인다. 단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도 그렇게 잡지 말라는 거예요. 애초에 이 사람은 결혼을 할, 할 그릇이 아니다. 제대로 준비를 안 해왔다고 하면 그냥 여자이기 때문에, 그냥 남자이기 때문에, 그냥 주변에서 하라고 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로. 정말 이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다. 이 사람 정말 괜찮은 여자다. 정말 열심히 산다. 그럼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아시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눈 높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될 확률이 없잖아요. 확률도 없는데 왜 잡냐 말이야. 왜 만나려고 하냐 말이야. 왜 수군이냐 말입니다. 남자분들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돼. 애초에 받아주지 않으면 저분들 여기 나올 의미가 없어요. 저렇게 못해. 못한다니까. 남자분들 막 어, 자꾸 막 물소처럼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하면 안 됩니다. 이해해줄 거 이해해줘야지. 안 그렇습니까? 아무튼 남자분들 좀 바뀌었으면 좋겠고, 저렇게 눈 높은 여자가 있으면 애초에 그냥 만나지도 말고 그냥 나오세요. 나와요. 아니 커피값 계산하고 나온다거나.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안 받아주면 저지 못합니다. 저것도 받아줄 사람 있어야 하는 거거든요. 안 받아주고 안 봐주고 실패하면, 계속 연거푸 실패하면 저분들도 저지 못할 거야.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